경또야, 로블록스에서 가장 유명하다는 떡볶이 집에 와봤어. 이름하여 여기 보면은 포끼 떡볶이.
포끼 떡볶이. 포끼가 뭐예요?
아, 포끼 떡볶이를 모르는군요. 포끼 떡볶이의 뜻은 한 끼, 두 끼, 세 끼, 그리고 뽑기! 네 번째 식사를 포끼 떡볶이로 먹는다는 소리예요. 아.
<laughs>
이 분위기 어쩔 거야.
아주 재밌는데요.
노린 여러분들 따라하지 마세요. 분위기 이상해지니까요.
<laughs>
어쨌든 포끼 떡볶이가 엄청 유명하니까. 오, 사람이 엄청 많잖아.
저기요.
실례합니다. 포끼 떡볶이 먹으러 왔어요.
<laughs> 포끼 떡볶이.
포끼 떡볶이. 여기는 그냥 앉아만 있으면은 주문이 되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일단 앉아볼까?
네.
여기 앉아보자. 저기요. 네 번째 식사를 뽑기하러 왔어요.
저기요. 아, 저기요.
<laughs> 네, 그만할게요 이제. 그냥 앉아있으면 안 되나 보다.
음식 우리가 가져와야 되는 건가?
우리가 가져오자. 에짜. 어디 보자. 여기 거대한 재료 그릇.
아, 자.
그릇을 가지고 원하는 재료 앞으로 가서 상호작용 키를 눌러주세요. 이 키를 누르면 된대요. 이 키.
아, 여기 재료가 있어요.
떡볶이니까 당연히 떡을 넣어야죠.
난 치즈떡.
치즈떡이 있어?
난 치즈떡.
치즈떡이 있고 고구마 떡이 있네. 난 그러면 기본 떡.
분모자.
아,
소시지, 소시지.
긴 떡. 긴 떡도 맛있어요.
소시지 두 번 담을 순 없나? 한 번밖에 안 담아지네.
소시지. 제가 하나 더 담았어요. 그리고 당면이라. 아, 중국 당면 너무 커.
아, 저.
어묵.
아, 저기 비켜보세요. 박.
왜 저리로 가세요. 아, 박박.
<laughs> 어묵, 완자, 베이컨,
베이컨 맛있겠다. 완자는 별로. 이거 떡볶이가 아니라 베이컨 잡탕인데요. 맛있겠다.
<laughs> 계란,
<laughs> 라면 꼭 넣어줘야죠. 계란도 넣어주고요.
야채.
난 메추리알도 좋아해. 콩나물 넣으면,
야채는 빼.
콩나물을 넣을까 말까. 떡볶이에 콩나물이냐. 아, 콩나물 넣어. 그리고 팽이버섯은 있는데 별로. 배추 넣으면 더 달콤해져요. 와, 난 이 정도로 만족해.
이제 됐나?
이 정도면 됐고. 내 거 어디 갔어? 아니!
이거 X 표시 누르면 음식 없어져요.
아, 다시 담아야겠다.
<laughs>
아까 담았던 거 바로바로 지금 기억나서 다 담고 있습니다. 아, 완벽해. 벌써 다 담았어.
나도 다 담았다.
자, 이거를 이제 재료를 모두 담았다면 음식이 들어있지 않은 아무 테이블에 가서 재료를 놔주세요.
여기 앉을까요?
여기 좋죠. 여기 앉읍시다. 이렇게 재료를 담기.
재료 담기.
아, 뭐야, 저기 내 자리에서 담다니. 아,
<laughs> 내 거 다 담았다.
그러면 저는 여기 뒤에서 담아야지.
<laughs>
담기.
에차. 누가 의자를 집어넣었어.
책상에 걸어가.
아, <laughs> 자기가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저.
제 음식 지금 밟지 마세요. 여기 신고해야겠어.
빠바바바바바바바.
네, 에차.
아, <laughs> 저기요!
뻥뻥뻥뻥뻥뻥뻥뻥뻥뻥뻥.
발 씻었어요?
저 방구 꼈는데요.
안 돼! <laughs> 이거 떡볶이 안 먹을래요.
<laughs> 장난이에요. 안 꼈어요. 아, 이제 끝난 게 아니야.
이거 뭐야?
소스.
소스통.
와, 이 친구 엄청 맛있어 보인다. 이 친구 거.
너 뭐 넣었어? 맛있는 냄새 난다.
와, 베이컨 이 친구 엄청 맛있게 먹잖아.
베이컨이니까 베이컨 넣었니? <laughs>
<laughs> 저기요, 한 끼 두 끼 세 끼 뽑기.
아이, 저기요.
아, 여기서는 소스가 무려 5개나 있는데 로제 소스 엄청 인기 많은 소스죠.
저는 기본 먹을래요.
마라 소스 있고요, 궁중 소스 있고요, 크림 소스 있고요, 그리고 경또가 얘기한 매운 소스. 저는 로제를 먹을게요.
저는 마라 소스.
아, 로제 <laughs> 잠깐, 로제 로벅스예요.
아, <laughs>
로벅스 로제 떡볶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기본 먹자, 기본. 기본은 공짜야.
우리 두 개 한번 비교를 해보자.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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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가자. 로제라서 더 비싸군요. 아주.
<laughs>
이 친구 되게 귀여워. 입이 엄청 커. 침 흘리면서 먹고 있어. 아, 짜짜짜짜짜짜짜짜짜.
입이 엄청 크잖아.
아, 저 친구 먹는 거 보니까 나도 군침이. 아, 짜짜짜짜.
저기요, 저희 요리 대결 하실래요?
좋아요. 제 거는 일단 마라소스. 여긴 제 거예요.
제거 매운 소스 여기다 부어.
안돼. <laughs> 지금 뭐 하는 거야? 내 음식을 망치지 마. 조리 중. 자, 경또 거는 엄청 뜨거워 보인다. 매워 보여. 아우, 매워. 조리를 하세요. 자, 조리 완료.
뒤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네.
뭐야? 아, 그쪽은 방귀 <laughs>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요.
아, 저기요! <laughs>
떡볶이에서 방구 냄새 나는 건 처음이에요. 일단 저 한 입 먹어볼게요. 아, 쩌쩌쩌쩌. 아니, 이 맛은 아, 아주.
뒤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네.
아니, 뭐야? 아, 자꾸 방귀 냄새가 뒤에서 방귀 끼나.
아, 저,
아, 쩌쩌쩌쩌쩌. 아니, 이 맛은 소시지가 입안에서 톡톡 터지면서 상어가 마치 바다를 헤엄치는 그런 맛이야.
아, 저. 아니, 이 맛은 엄청 맛있는 맛. 아, 저, 소시지.
나도 먹을 수 있나? 아, 쩌쩌쩌. 베이컨에서 이상하게 방구 냄새가.
아, 저기요.
아니, 떡볶이에서도 방구 냄새가.
민또 음식 먹어볼까?
아, 엄청 맛있죠?
아, <coughs> 어디서 발냄새가.
아, 뭐예요? 발냄새라뇨. 발냄새는 이런 거야. 따다다다다다.
아, 저기요! <laughs> 저기, 여기 경찰에 신고할게요.
<laughs> 음식에 절대 이러면 안 됩니다. 잘못했어요.
소시지. 아, 저.
잠깐, 이거 벨을 누르면은 직원이 오나?
아, 저. 아, 저.
이 벨은 왜 있는 거지? 일단 다 먹자.
아, 저.
아, 쩌쩌쩌쩌. 여기 베이컨 친구가 같이 앉아서 먹재. 저기요, 그거 먹으면 안 돼요. 방귀 냄새 난다고요.
<laughs> 아, 저.
제가 그 방구 꼈는데 거기다가. 안 돼. 아니, 방귀 떡볶이가 맛있나? 되게 잘 먹네 둘이.
아, 저.
아, 짜짜짜짜짜짜짜. 이거 먹을수록 뭔가 여기 포크 그림 이거 숫자가 올라간다. 포인트가.
이거 뭐지?
일단 계속 많이 먹으면 좋은 거겠지. 아, 짜짜짜짜.
아, 저, 소세지 엄청 많아요. 소세지 많이 먹어.
다 먹어. 알겠어. 아, 근데 이거 먹는 것도 되게 배부르다. 이거 다 먹었네 여기. 친구들아, 이쪽도 다 처리해줘. 너무 배불러. 아, 이 친구 지금 엄청 많아. 이 친구 봐야 되는데.
아, 저.
아, 짜짜짜짜짜짜. 그래도 이게 맛있게 다 먹었다 우리가. 에짜짜. 아, 이거 먹는 것도 보통이 아니에요. 아.
내가 다 먹어야지.
<laughs> 맛있죠? 아까 방귀 떡볶이보다.
<laughs> 베이컨.
아, 짜짜. 베이컨도 다 으그적으그적 먹어.
마지막 내 거야.
아, 되게 잘 먹었다. 아, 잠깐 잠깐, 이걸 다 먹었으니까 이제 우리 음료수 좀 먹자, 경또야.
아까 여기 음료수 있나?
어디 보자. 음료수가 여기 이미 아까 <laughs> 경또랑 같이 먹었던 사람 음료수 마시고 있네. 자, 컵을 들고요. 코카콜라, 팡타, 파인애플, 팡타, 오렌지와 포성사이다. 저는 팡타를 먹겠습니다.
근데 이름이 다 왜 이래요?
저작권 때문입니다.
포카 파인애플.
팡타, 아주 판타스틱하군.
아, 저기요.
<laughs> 왜 그러시죠?
아, 저.
오늘은 썰렁 개그 해도 되는 날입니다. 한 끼, 두 끼, 세 끼, 뽑기.
<laughs>
아, 그런데 뭔가 입이 심심한데.
아직 배가 덜 고픈데요?
잠깐만요. 뭐 더 먹을 거 없나? 여기 맛있는, 뭐야 이거? 어묵 아니야?
근데 이거 돈 줘야 돼.
어묵을 먹으려면 100포인트를 더 써야 된다고? 안되겠어. 우리 떡볶이를 더 만들어 먹자.
떡볶이.
이번에 다 담아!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저 재밌는 거 보여줄게요.
다다다다다다. <laughs> 어떤 거요? 저 이만큼 남았어요.
아니, 이거 뭐야.
<laughs> 저 순식간에 엄청 많이 남았어요. 일단은 재밌는 거 보여주세요, 빨리.
못 보여드려요.
<laughs> 왜요? 제가 했나요?
저는 햄이랑 고기만 넣었어요.
아니, 그렇게 맛없게 먹다니. 이건 떡볶이가 아니야.
야채를 다 뺀 떡볶이. 짜잔.
이건 떡볶이에 대한 모욕이야. 이번에는 크림 소스를 가져가겠어, 나는. 나 이번에 양이 너무 많거든? 경또가 좀 도와줘야겠다.
아, 자.
일단 제 거 먼저 먹어치우죠. 조리. 자, 일단 조리가 완료되긴 했는데 어묵을 살 포인트가 생겼어요. 어묵
어묵.
130포인트가 생겼기 때문에 어묵을 하나 먹어볼게요. 어묵! 짜잔!
짜잔.
아, 아, 되게 맛있다. 아, 하나씩 먹어진다.
아, 짜.
아, 뭐야, 100포인트 겨우 모았는데 두 번 만에 사라졌어.
아, 짜.
어묵을 먹고 싶으면 떡볶이를 더 먹어.
아, 뜨겁지만, 아, 크림 맛있다.
아, 짜짜짜짜짜. 아이, 그치, 맛있는데 <laughs> 양이 너무 많다. 일단 계속 먹자.
아, 저. 아, 저.
아, 너무 배부르다 이제. 다 먹었다. 이제 끝난 건가? 휴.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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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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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저, 저.
뭐야, 젓가락을 계속 움직이고 있잖아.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아, 저, 저, 보이지 않는 떡볶이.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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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경또가 한 것도 먹어야 되잖아.
아, 맞다. 내 거. 일로 와봐.
근데 여기 뭐 재료도 얼마 안 넣어가지고 이거 맛있을지 모르겠네. 한 입 먹어볼까?
인태 먹어봐.
아니, 이 맛은 핵불닭볶음면.
이거는 핵 불닭볶음면 떡볶이.
아! 아!
<laughs>
<laughs> 아, 그래도 다행이야.
아!
양이 적어서.
<laughs>
<laughs> 양이 적어서 다행이야.
아, <laughs> 소스가 엄청 매워요. <laughs>
아우, 이건 떡볶이가 아니야. 그냥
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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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 불닭볶음면 떡볶이.
불닭 소스야.
<laughs> 아, 저, 소스 빨간 거 보여요?
아, 그래, 다 먹었어요 저희. 와,
아, 아, 좀, 아, 아, 매워.
엄청 많이 먹어가지고 지금 포인트가 1000점이 넘게 쌓였어.
어, 매워. 아, <laughs> 빨리 음료수, 음료수.
음료수, 음료수. 저 음료수 먹자. 이번에는
<laughs>
썰렁한 농담을 하지 않겠어요. 그냥 코카콜라 먹을 거예요.
코카콜라, 포카콜라.
아, 아, 시원하다. 유. 그래도 뭔가 지금 아쉬워, 경또야. 뭔가 아쉽지 않니?
뭐 먹죠?
아이스크림을 먹어야지.
<laughs>
아이스크림도 한번 먹어줘야 된다고. 원래 후식은 아이스크림이라고요.
아, 저 아이스크림 이렇게 먹어요?
<laughs> 그렇게 원래 이렇게 안 먹는데.
<laughs>
커피처럼 마시네.
초코 아이스크림. 아,
아, 이제 핵 불닭볶음면 먹으면 맛이 사라졌어. 오.
아, 저.
자, 입을 이제 달달하게 여기 탕후루로 먹어줄까?
탕후루.
나 얼마 전에 진짜로 귤 탕후루 먹어봤는데 맛있더라.
귤탕후루 난 딸기 좋아하는데.
근데 내 이빨이 깨지는 줄 알았어. 아, 저. 이빨 깨지는 소리 아닙니다, 또린 여러분들.
아그작, 아그작.
이거 배달시키니까 진짜 이빨 아프니까 조금 녹여서 먹어야 돼. 아, 저.
아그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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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그작.
완전 맛있어. 여기는 이제 과일이 하나씩 꽂혀져 있는 탕후루다.
아, 네, 로벅스요.
로벅스 내가 한번 그래도 구매해서 먹어볼게. 이렇게 만약에 여러가지 맛을 느끼고 싶으면은 이렇게, 아, <laughs> 잘못했어요. 밀지 마세요.
<laughs> 아그작, 아그작, 아그작.
이것도 실제로 파는 탕후루예요. 아, 여기 손님 너무 많으니까 우리 일단 절로 가자.
여기 포키 떡볶이는 무한뷔페 리필집이라고 그랬지? 아, 무한으로 떠먹어볼까? 벌써 3시간째 먹는 중. <laughs> 신난다!
포끼 떡볶이점에 와가지고 3시간 동안 계속 먹고 있는 손님이 있다고? 아주 영광이군. 내가 직접 이 국자와 집게로 맛있게 떡볶이를 만들어줘야겠어. 손님 기다리세요. 제가 금방 갑니다. 어디 계시지?
배고파. 이거 언제 익는 거야? 빨리 4시간, 5시간도 먹을 수 있는데. 배고파. 더 먹고 싶어.
손님, 아, 감사합니다. 3시간 동안 저희 포끼 떡볶이를 계속 먹어주셔서 너무 영광이군요.
누구세요?
저는 여기 주방장 상어 셰프라고 합니다.
필요 없어요. 언제 이거.
그런 소리들 많이 하시지만 제가 집게로 많이 한번 이렇게 저어드리겠습니다.
배고파. 아, 저기요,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이 맛있게 이렇게 저어야 될 타이밍인데 국자로 제가
아니, 그거 저으면 안 되는데. 그거 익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아, 이거 뭐야?
맛있게 드세요.
아, 저기요!
<laughs> 도망쳐!
거기서!
손님이 만든 떡볶이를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아, 맛있군.
언제 앉아 계셨어요?
아, 주방장 하시겠습니까?
<laughs> 그런데 이 떡볶이 말고 다른 것도 먹고 싶은데.
다른 거 막 다 시키세요. 제가 주방장이니까 다 전부 쏘겠습니다.
진짜요?
네. 자, 여기 직원 오세요.
저기요!
직원.
저기요!
여기요, 여기 튀김 좀 주문해 주세요. 튀김.
다 시켜.
다 시켜. 아, 저기 잠시만요. 너무 많이 시키는 거 아니에요?
아, <laughs> 다 시켜.
아, 저 진짜 원래 떡볶이랑 튀김은 완벽한 조합이라고요.
저기요, 빨리 갖다 주세요.
지금 떡볶이 다 <laughs> 지금 너무 맛있어가지고 지금.
아니, <laughs> 떡볶이 없어졌어.
아니, 이럴 수가. 다 먹어버렸네.
더 가져오자.
잠깐, 여기 지금 튀김 오고 있는데.
아니, 다 먹으니까 사람들 갔어.
여기 튀김 왔다. 어디 갔어?
아, 짭짭짭짭짭.
아, <laughs> 튀김이랑 다 오네. <laughs> 아, 저, 역시 음식을 만드는 주방장보다 먹는 손님이 최고야.
이거 더 다 계산해 주시는 거 맞죠?
저 여기 실은 주방장 아니에요.
뭐라고요? <laughs>
아까 여기 들어가려고 했는데 안 들어가가지고 그냥 옷만 바꿔 입었어요.
뭐라고요? <laughs>
여기 안 들어가져요.
도둑이다!
아니, 이거 <laughs> 안 들어가지더라고요. 이거 직원 게임 패스권도 사가지고 국자랑 집게 얻었는데 여기 안 들어가져요.
아, 쩌쩌쩌쩌쩌. 아, 쩌쩌쩌쩌.
아, 저.
더 시켜.
또린이 여러분들, 한 끼, 두 끼, 세 끼를 다 먹어도 배고플 때는 여기 보이는 포끼 떡볶이로 오세요.
포끼 떡볶이.
식사를 네 번째 하실 때 엄청 맛있습니다.
<laughs> 한 끼, 두 끼, 세 끼, 포끼.
포끼! <laughs> 그럼 또린 여러분들 안녕!
안녕.